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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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국제공항. 짜잔. 저 여기 인천국제공항 처음 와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설레요. 국제선도 처음 타보고요. 외국도 처음 가보고요. 그리고 환전하는 것도 너무 어려워요. 짱, 이거 몇만 동이더라? 620만 동이에요. 5,000원은 거스름돈, 40만 원 정도 환전했고요. 가서 이것저것 진짜 많이 먹었고요. 이따가 비행기에서 저희 기내식도 나온다고 하거든요. 기내식 먹을 때 또 킬게요. 이따 봐요. 안녕. 자, 여러분 지금 비즈니스 안에 들어왔는데요. 이런 데 처음 앉아봐요. 진짜 옆에 앞에 뭐가 하나 달려있는데 요거 하나 읽어봐야겠어요. <laughs> 나 너무 촌놈 같아 지금. 저 선글라스도 준비했어요. 어때요 저? 착. 그리고 담요도 주더라고요. 담요도 주세요. 담요는 이거 뜯어서 써도 되는 건가? 그냥 이렇게만 쓰는 거예요? 이거 보니까. 감사합니다. 우와, 메뉴판 이렇게 있어요. 와, 간식으로 라면이 있네요. 그리고 라면, 소고기 갈비찜이랑 수비드 닭가슴살이랑 프렌치 토스트 있고, 치즈가 세 가지, 뭐 테트 무한, 브리블루, 그리에르, 그리고 후식으로 독일식 초콜릿 케이크, 블랙 포레스트, 오르조 파스타를 곁들인 연어 샐러드 이렇게 있구나. 여기 보면 와인 리스트가 있어요. 근데 저는 와인을 먹을 줄 몰라서 한 잔 받아 먹어볼까요? 그래도 발렌타인이랑 잭 다니엘이랑 오, 앱솔루트. 이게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소고기 갈비찜 또는 수비드 닭가슴살 또는 프렌치 토스트인 거거든요. 다 달라고 해야 되나? 술도 먹고 싶고 콜라도 먹고 싶은데 하나씩만 되는 건 아니겠죠? 그럼 곤란한데. 네.
식사 메뉴 어떤 것으로 하시겠어요?
아, 저 이걸로 하나. 네. 술 고르고 음료도 하나 고를 수 있나요? 아, 그러면은 저,
드시고 싶은 거 중간중간 좀 말씀해 주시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발렌타인 하나랑요. 그리고 파인애플 주스 하나 부탁드릴게요. 블랙으로 해주세요. 오, 성공.
발렌타인. 건배. 아, 좋아. 오, 연어다, 연어. 맛있어요. 맛있어서 통째로 먹는 중. 아무도 안 먹을 때. 한 분이 보셨어. 이거 빵 맛있다. 버터 발라서 이렇게. 발렌타인. 어우, 맛있긴 한데 빈속에 먹기에는 조금. 아, 제가 처음이라서 그러는데 혹시 다른 것도 더 먹을 수 있나요? 아, 감사합니다.
필요한 거 있으시면 메뉴 보시고 말씀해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더 먹을 수 있대요. 그리고 고추장도 받았어요. 나이스. 자, 일단 먼저 갈비찜부터. 맛있어. 단무지도 줘요. 김치. 신라면 블랙으로 주문했거든요. 여기에 표고버섯 이렇게 잘라주시고 파송송, 그리고 계란이 살짝 풀어져 있네요. 그리고 홍초도 들어가 있고. 잘 먹겠습니다.
와인 어떻게 드릴까요?
이렇게.
No, I don't want. I thought you could take it. That's okay. Later.
맛있어요.
Yeah.
아, 국물은 좀 남길게요. 그래도 베트남에서 이것저것 먹어야 되는데 국물 많이 먹어서 얼굴 부어 있으면 좀 그럴 것 같아서. 비빔고추장이래요. 여기 밥에다가 뿌려 먹어야지. 맛있어요, 이거. 다 먹었어요. 저희가 지금 이거 치즈랑 과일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에 잘 어울리는 와인까지 한 잔 받았습니다. 치즈. 어? 도수가 센 편이라고 하셨는데 굉장히 달고 맛있어요. 이거 무슨 와인이지? 요거는 블루치즈인가? 이거는 호불호 좀 갈리겠다.
Different.
청포도랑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이것도 치즈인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이렇게 청포도를 싸서 제가 이번 영상 찍으면서 계속 찍다 보면은 하루하루 다음 영상 될 때마다 살이 엄청 붙을 것 같은데 양해 부탁드려요, 여러분. 이게 뭐지? 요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블루베리? 블랙보다 더 맛있는 냄새 나요. <laughs> 이거 먹고 잘래요, 여러분. 저. 자, 아, 진짜 근데 비행기에서 먹는 라면, 아, 너무 새롭다.
Talk nicely. And they respect you. <laughs> Like I respect. Like, huh? Same. I look at the whole day language, no one cares. There is no advantage in
잘 먹었다. 라면 한 국물만 먹을게요. 아, 최고. 자, 여러분 잘 먹었고요. 비행기 내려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아, 안 같아서 더 먹고 싶긴 한데 졸려요, 너무. 나 자야겠어. 여러분, 근데 이거 진짜 길거리 풍경인데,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봐요. 뒤에 나무 보여? 한국 돌아가면 나중에 그거 한번 할게요. 술 먹방. 술 먹방 안 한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 저도 술 먹방 한번 조금씩 조금씩 할 테니까 다시 잘 기울입시다.